네, 지금부터 트러스트 월렛 지갑에서 짐 프로토콜 대시보드 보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Smart Chain을 클릭하셔서 밑에 DApp을 누르고 일단 링크가 이제 복사된 거니까 지금 저희는 GYM 프로토콜을 그냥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GYM 상단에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게 첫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여기 invest는 나중에 투자할 때 여기다가 클릭하시고 투자를 하면 되고요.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 실시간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짐 토큰의 가격이죠. 0.260달러 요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여기 갈매기 표시를 한번 누르시면 메뉴바가 3개가 나옵니다. 첫 번째 이 Investor 대시보드를 클릭하시면 지금 제가 지금 투자되고 있는 상황을 실시간으로 다 볼 수 있는데요. 여기 깔매기를 누르시면 지금 현재 저는 하루에 daily GYM 216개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투자되고 있는 게 4.5454, 그러니까 45%가 투자된 BNB 숫자가 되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공유풀에 투자한 건 0.08%의 지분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pending 짐 reward라고 이제 13.40 이렇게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바를 이동하시면 partner statistics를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제가 투자 금액 넣어서 추천을 몇 대까지 받을 수 있는지 그게 이제 확인하는 건데요. 0.1BNB서부터 200BNB까지 할 수 있는데요. 0.1BNB를 하게 되면 제가 받을 수 있는 추천 referral는 4대까지 추천 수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BNB를 하게 되면 5대까지 받을 수 있고요. 3BNB를 하면 6대까지 받을 수 있고요. 10BNB를 하면 7대까지 받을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쭉 나가서 200BNB까지 하게 되면 15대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요 위에는 이제 스폰서 링크고 이건 중요하진 않고요. 요 두 번째가 본인의 추천 코드가 되겠죠. 요거는 복사를 해서 카톡에다 저장해 놓고 다음 사람을 등록할 때 추천 코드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본인이 추천한 사람이 이렇게 숫자가 나오겠죠. 지금 9명이 추천했으면 9명 나오고 산하에 지금 727명이 있다는 뜻이고요. 여기 보면 지금 total 제가 여지껏 수당으로 받은 BNB 숫자가 나오게 돼 있고요. 그런 다음에 내가 나의 몇 대에서 나오는지 이렇게 3대, 3대, 6대, 3대, 4대처럼 이렇게 얼마가 나오는지까지 숫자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발을 눌러서 Staking Pro로 들어가게 됩니다. 현재 Staking Pro 들어가게 되시면 쭉 올려서 보시면 제가 현재 저도 staking을 걸어 놨는데요. BNB하고 GYM하고 가치로 1대1씩 staking이 들어가면 저는 지금 daily로 한 218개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현재 153개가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staking을 하려면 여기 BNB하고 GYM이 있는데 가치로 봤을 때 적은 쪽에 max를 누르면 그 적은 쪽하고 큰 쪽하고 1대1 가치로 staking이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GYM을 누르면 GYM 개숫자하고 BNB의 숫자가 가치로 1대1로 해서 staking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staking이 들어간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여기서 승인을 누르면 바로 staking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받은 짐을 이제 PancakeSwap에서 BNB로 바꾸는 방법.
그거는요, 발을 누르고 Staking Pro에 들어가서 쭉 올리시면 여기 Add Utility, 여기 리버브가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면 PancakeSwap하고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 밑에 모양 trade 요 모양을 클릭을 하시면 요렇게 이제 BNB가 나와 있고, 여기 select 여기 주소는 일단 저는 한번 붙여놨기 때문에 하면 GYM이 있습니다. GYM을 누르면 이렇게 두 개 BNB, GYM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BNB를 GYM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화살표가 밑으로 내려가면 BNB를 GYM으로 바꾸고, 이걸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GYM을 BNB로 바꾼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네, 거기까지만 하면은 지갑으로 들어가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